자, 그래도 조금 희망이 있는 것은 뭐냐? 일단은 그 원희룡 장관이 이게 박정희식으로 최초의 한 건 했어요. 고속도로 놓는 거 있죠, 양평.
양평? 예, 예.
안 해! 취소해! 그게 뭐 김건희 땅한테 유익하게 하려고 한다니까. 아니 그게 전 정부에서 설계한 거 아닙니까? 고속도로를. 아니 자기들 정부에서 해놨는데 지금 와서 김건희 땅이 거기 있다고 필요 없어. 취소. 취소한다고 이제 이런 식으로 이게 박정희급이란 말이에요. 이런 식으로. 그리고 한동훈 장관이 제주도에 기업인들 앞에 가서 토지개혁에 대한 연설을 내가 들어보니까 그 쌍두마차가 그나마 그래도 전광훈 목사의 마음에 한 50% 정도 들고 나머지들은 보면 이게 도대체 저 정치를 하는지 도대체 뭐 하는지 말이야. 혼자서 말이야 그냥 윤석열 대통령 혼자서 막 그냥 악셀레터를 밟고 벙벙벙벙 했는데 이게 뭐 손발이 따라가줘야 뭘 하든지 말든지 하죠. 이런 상태입니다. 자, 구호를 다시 한번 또 합니다. 오늘 여기 방송에 들으신 분들은 10명 목표로 잡으세요. 10명 목표로. 10명 목표로 잡고 수단 방법이 필요 없어요. 뭐든지요. 한다고 생각만 하면 다 할 수 있어요. 아까 말했죠. 할머니들도 할 수 있다고. 1544 뭐 번호 그 전화만 하면은 다 대응을 다 해줍니다. 구호를 외치고 이승만 구호를 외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뭉치자!
뭉치자!
싸우자!
싸우자!
이기자!
이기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